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요즘에 진짜 전기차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볼보에서도 드디어 첫 번째 전기차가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이런 모델은 많이 리뷰했었는데 이렇게 완전 전기차 버전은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근데 얘는 어, 전기차 플랫폼으로 새로 나온 건 아니고 기존에 있었던 엑스씨 사십 있잖아요. 그 모델을 조금 변형해서 이렇게 전기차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전기차다 보니까 이 앞쪽 그릴을 완전 막았어요. 근데 뭔가 투박하지 않고 이 나름의 좀 세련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한테 또 엄청난 인기가 많을 <laughs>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벌써 오 일 만에 완판이 됐다고 하네요. 하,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토르 망치도 이렇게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뭔가 이런 굴곡들 있잖아요. 이런 굴곡들이 굉장히 많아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본닛 위에 이렇게 캐릭터 라인도 엄청 강렬하게 두 줄로 들어가 있고, 측면에서 봐도 여기가 볼록하고 또 여기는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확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줬네요. 또 이게 이렇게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확실히 옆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것 때문에 조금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루프는 또 블랙 컬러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휠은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가 기본으로 적용이 됐더라고요. 와, 후면이 이제 쿠페형이다 보니까 엄청 납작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aerodynamic 형태로 이렇게 적용이 돼서 어, 이브이식스도 그렇잖아요. 여기에 이제 리어 그 와이퍼가 별도로 없더라고요. 없어도 이제 바람으로 그 빗물이 다 쓸려 내려가게끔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볼보 특유의 이런 꺾여 있는 리어 램프가 적용이 됐는데, 얘는 여기 위쪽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조금 더 엣지를 준 것 같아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음, 트렁크는 아무래도 이제 쿠페형이다 보니까 위아래로 엄청 넓진 않은데 그래도 굉장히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 분리할 수 있도록 요런 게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앞쪽이랑 이 바깥쪽이랑 물건이 섞이지 않도록 조금 분리를 할 수 있고, 여기에 이제 종이 가방 같은 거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썬루프가 와이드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개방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시트는 좀 이렇게 각도가 많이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앉았을 때 엄청 편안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어, 아이들이 어리신 분들은 카시트 설치하고 그렇게 사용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오히려 카시트가 직각으로 서 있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따로 시트 그, 아, 이게 조절이 안 되네. 각도 조절은 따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센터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무래도 엑스씨 사십 차량을 이렇게 전기차로 바꾼 거다 보니까 센터 터널이 이렇게 높게 있어요. 사실 어, 최근에 지브이칠십을 전기차로 바꾼 그 모델을 시승을 했는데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센터 터널을 없앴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 열 공간 활용도가 괜찮았는데 얘는 없애지 않고 그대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이 열에 이렇게 열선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충분합니다. 제가 이제 앉았던 시트인데 이렇게 주먹 두 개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남성분이 앉았다고 하더라도 주먹 하나 정도의 공간은 나오겠죠. 그리고 쿠페형인데 헤드룸은 어떤가요? 제 키는 백육십이인데 이렇게 주먹 하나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키 큰 성인 남성분이 타면 조금 좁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어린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탄다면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 될 것 같네요. 네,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볼보스러운 느낌입니다. 스티어링 휠도 똑같고 이렇게 센터 디스플레이도 똑같습니다. 어, 근데 약간 옆쪽에 트림이랑 여기 가운데 트림 있잖아요. 이게 우드는 아닌데 약간 우드의 그 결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좀 젊은 느낌으로 잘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엑스씨 사십 그 R 디자인 있잖아요. R 디자인 시승했을 때 이 도어 쪽에 이쪽을 이제 주황색이었던 것 같아요. 주황색의 패브릭으로 이렇게 좀 똑같이 해놨었는데 얘는 지금 블루 컬러로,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렇게 블루 컬러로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외관도 블루 컬러라서 실내 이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그 R 디자인도 이렇게 스웨이드 느낌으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스포츠 시트 느낌으로 옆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적용되면서 스웨이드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헤드레스트가 굉장히 불편해 보이는데 또 그렇진 않더라고요. 뭔가 되게 평평하고 그런데 각도가 앞쪽으로 기울거나 하진 않았기 때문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무선 충전할 수 있고 음료 홀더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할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쓰레기통이 있어요. <laughs> 깨알 포인트 아닙니까? 요걸로 이제 간단한 쓰레기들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갖다 버릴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확실히 실내를 젊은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패밀리카의 세컨 카로 이제 많이들 구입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전기차 버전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사고 싶은 마음이 막 듭니다. 어, 그냥 시동 걸 때는 브레이크 밟고 뒤로 기어를 변속하면 시동이 걸리네요. 아리야!
시승 코스로 안내해줘.
안내를 원하시면 안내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안내 시작! 어, 확실히 이제 티맵이 적용되니까 길 찾기가 너무 쉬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클러스터에도 이렇게 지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진짜 예전에 <laughs> 이제 볼보 차량 시승할 때 항상 카메라를 이제 달아놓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을 볼 수가 없잖아요. 이거 자체 내비게이션으로 봐야 되는데 그때 너무 안 좋아서 항상 길을 헤맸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아리아를 통해서 음성 인식으로 하는데 음성 인식도 굉장히 잘 되고요. 엑스씨 육십 때부터 이렇게 좀 편리한 기능이 적용이 됐죠. 와, 그리고 지금 시트를 저는 좀 높이 올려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올렸는데 진짜 되게 <laughs> 높은 차량을 운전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소음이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배기음이나 뭐 그런 소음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차음 자체도 엑스씨 사십을 탔을 때보다는 조금 더 조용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주행감도 엄청 부드럽고 앞쪽에도 지금 볼보 이 똑같은 시승차가 가고 있거든요. 뒤에서 보니까 램프가 되게 독특해요. 원래 이렇게 좀 꺾여진 램프가 적용되어 있었는데 그 가운데로 이렇게 또 정지등이 들어오는 게 약간 그 전기차의 이를 형상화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게 차체가 아무래도 전기차로 바뀌면서 배터리 무게도 들어가고 차체 강성도 높이고 해서 굉장히 묵직해졌다고 하는데 주행할 때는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거든요. 그리고 얘가 제로백이 사 점 칠 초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거운 스티어링 휠로 할지 아니면 좀 가벼운 걸로 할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전 좀 가벼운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볍게 놓고 달리도록 할게요. 이게 에이치유디는 따로 없는데 클러스터까지 이렇게 지도가 들어오다 보니까 에이치유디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클러스터에 지도가 같이 표시되는 차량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차량들은 아쉽게도 좀 뭐 티맵이라든지 그런 게 연동되는 게 아니라서 자체 맵이라서 조금 <laughs> 있으나 마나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얘는 티맵이 이렇게 클러스터에 딱 뜨니까 확실히 지도 보기가 굉장히 편하네요. 드라이브 모드는 따로 없어요. 그냥 이제 one pedal driving 그거 설정하는 것만 있고 뭐 스포츠 모드라든지 에코 모드가 따로 존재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아쉬운 게 그 오토 홀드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정차하고 가다서다를 반복할 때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저는 바로 이제 one pedal driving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이제 one pedal driving을 킬 때 그냥 steering wheel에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보통 이제 켤 수 있도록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센터에 있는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요거를 이제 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적응만 되면 브레이크를 따로 안 밟아도 되니까 저는 이제 편하더라고요. 그래도 전기차 시승들을 꽤 해가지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아요. auto hold는 없지만 이제 가다서다 반복하는 그런 구간에서 이렇게 one pedal driving 켜고 주행하시면 더 편하게 주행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steering wheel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좀 가벼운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지금 묵직한 걸로 해봤거든요. 근데 묵직한 걸로 해도 막 그렇게 엄청 묵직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그냥 적당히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한 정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인 것 같아요. 엄청 푹신푹신한 스타일은 아니고 좀 단단하게 허리라든지 등을 받쳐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불편하진 않은데요? 그리고 지금 옵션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는 하만카돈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한번 켜볼까요? 속도 그 조절하는 게 이제 클러스터 맨 왼쪽에 이렇게 직관적으로 표시가 되네요. 그리고 음, 속도 앞차와의 간격 잘 맞춰주고 굉장히 부드럽게 작용을 해줍니다. Surround view는 살짝 왜곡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할 때 거리감이 뒤에가 좀 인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옆으로 코너 돌거나 할 때도 살짝 이렇게 휘어 보여가지고 좀 헷갈리긴 합니다. 네, 저희 카메라 감독님께서 <laughs> 주행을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카페에서 돌아가는 길에 감독님이 운전을 하고 계신데 어떠세요?
네. 저 볼보 처음 타거든요.
오.
근데 처음 타는 걸 제가 까먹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탔었는데 너무 너무 묵직하고 어 제가 전에 미니쿠퍼랑 지브이 칠십 탔을 때는 되게 좀 가벼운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네. 어. 지브이칠십 전기차?
네, 전기차, 그, 저 둘 다 전기차 모델을 탔을 땐, 아, 전기차는 전반적으로 좀 가볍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얘는 되게 묵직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음.
그래서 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주행 거리가 좀 짧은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아.
이십 인치 휠에다가 그러니까.
음.
근데 정말 안정감 있고, 저는 소음은 오히려 요거는 좀 잘 들리는 편인 것 같거든요.
음. 아, 그래요?
저는. 그냥 전기차 특유의 멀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미니쿠퍼를 탔을 때는 한 번도 못 느꼈는데, 아, 내가 전기차 멀미가 있구나.
네. 네.
운전을 하면서도 뒷자리에 타면서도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에 지브이칠십을 탔을 때도 아, 좀 울렁거리는 느낌을 한번 들으니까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마침 어제 제 친구한테 그 얘기를 했거든요.
어.
아, 나는 전기차는 안 될 것 같다. 나 전기차 멀미 한번 느끼니까 다른 차들도 다 느껴지는 것 같다.
음.
아, 네, 그런, 그런 말을 했는데도 오늘 정말 이거 하나도 안 느껴져요.
근데 오늘도 뒤에 타고 왔잖아요.
진짜 하나도 안 느껴져요.
오.
네, 그래서 오, 되게 사고 싶다.
어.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파란색 컬러가 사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밋밋한 컬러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막 포토샵 이런 거 열어보면은 제일 처음에 나오는 기본 컬러 느낌이었는데 딱 봤는데 어, 되게 빈티지한 스카이 블루 색상에 좀 dolphin 느낌이 나서 뭔가 매끈매끈 라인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제가 요즘에 딱 승차감 좋으면서 사이즈는 작은 차를 너무 타고 싶었는데 사실 승차감이 좋으면 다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근데 얘는 승차감이 좋으면서 사이즈도 작고 물론 주행거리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뭔가 디자인이랑 승차감이 좋고 이러니까 또 뒷좌석까지 괜찮다고 하니까 어, 주행거리 정도는 조금 양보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맞아요.
막 이게 막 이백 킬로미터대가 아니라 그래도 삼백은 좀 넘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 나도 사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어, 네. 그리고 이 티맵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다른 저는 그 차 안에 차 내부에 있는 내비를 아예 안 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플이랑 손을 잡고 이렇게 그냥 바로 어플 내비로 나와버리니까 너무 좋아요.
음. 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그, 여기에서 볼보 오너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 전기차 충전소가 따로 또 지도에 뜬대요.
아,
그리고 이거랑 연동돼서 카드까지 연동해서 거기에서 결제까지 한 번에 될 수 있도록 이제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와. 어, 그러면은 볼보 전기차가 아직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갈 때 그럼 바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아직까지. 음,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우리 카메라 감독님의 의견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어쨌든 승차감이 좋으면서 조금 작은 사이즈의 차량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행거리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승차감이 좋으니까 좀 excuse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